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내용이 창세기 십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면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일 절과 이 절 말씀 스크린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복받는 말씀으로 이렇게 일 절과 이 절 말씀 주셨는데요. 그 바로 다음 구절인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에는 아브라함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모든 민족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약속하시고 다른 모든 민족도 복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 환경을 주님께서 열어주시는데요. 그 구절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그 방법이 여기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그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빈 그 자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저주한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저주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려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얻든지 말든지 그렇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겠다라고 하신 말씀, 바로 이 말씀의 논리의 구조가 아브라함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아들인 그 이삭이 당신의 아들 야곱에게 축복할 때도 같은 방법으로 축복을 했습니다. 그 축복 기도의 내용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있는데요. 우리 함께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자, 시작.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삭이 야곱에게 이렇게 축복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가 저주를 받는다.
자, 이런 축복의 형태가 바로 아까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읽었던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시는 그 복, 그리고 그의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어떤 같은 비슷한 형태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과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 때문에 어떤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우리가 축복해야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빌고 있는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창세기의 말씀, 아까 읽었던 십이 장에 있는 말씀과 이십칠 장에 있는 말씀 그대로, 그대로 그 말씀에 의하면 그 해석과 그 주장은 맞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해요. 유대인들이 그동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죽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때로부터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유대인들의 역사 가운데 있어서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되게 핍박을 많이 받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에 의하면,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로 유대인들이 뭐 버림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보여지고 또한 성경에 그렇게 쓰여져는 있지만 사실 영원히 버림받은 것은 아닙니다. 로마서 십 장과 십일 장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스라엘을 분명히 회복하게 하실 때를 허락하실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스크린 보시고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사도 바울이 해석하기를 이스라엘이 지금 어리석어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받지도 못하고 그 마음이 완고해서 하나님께로부터 결국 멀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이방인들이 충분히 예수님을 믿고 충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도 이 어리석고 완고한 것을 버리고 주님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걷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일 장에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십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곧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말씀 보시게 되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실 우리가 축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복을 빌어야 되는 겁니다.
그들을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민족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된다라고 우리가 그들을 중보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하튼 제가 지금 창세기 십이 장을 통해서 지금 나누려고 하시는, 나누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이스라엘 축복하면 복받는다. 이것이 창세기의 십이 장에 있는 말씀과 이십칠 장에 그대로 성경에 쓰여져 있는 그대로를 해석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석하시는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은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또 다른 관점으로, 조금 다른 관점으로 우리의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관점으로 해석하는 또 다른 목회적인 접근을 잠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처럼 오늘날 그 복의 통로의 역할을 하고 있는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지금의 믿음의 아버지 역할을 하고 있는 영적인 리더십들이 우리 주위에 있죠. 오늘날의 그 아브라함의 역할을 하고 계시는 그분들, 그분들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아브라함에게 복을 빈 자들에게 축복을, 복을 주신다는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지금의 아브라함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분들을 복을 빌면, 축복을 하면 그 복을 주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목회적인 접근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에 한 대형교회, 제, 제가 생각하기엔 대전에서 가장 큰 교회를 목회하시는 그 목사님이신 것 같아요. 그 목사님께서 한참 오래전에 간증하신 것을 제가 들은 기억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목회자님께 이렇게 큰 축복을 주신 이유를 본인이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복 주신 것에 대해서 자기가 좀 간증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분께서 말씀하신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가 복을 받은 그 근거, 이유는 지금까지 본인이 한국 교회의 영적인 거장들, 영적인 리더십들, 오늘날 아브라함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그 목회자들을 위해서 오늘까지 내가 축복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복받은 거다. 이렇게 간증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 목사님께서 창세기를 쭉 읽어 나가실 때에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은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을 어, 축복한 자에게 복을 내리고 저주한 자에게 저주를 내리겠다고 하셨는데, 보통 사람들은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해석할 때에 그 아브라함을 자기 자신에 빗대어서 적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습니다. 예, 당연히 그렇지요. 믿음의 그 조상인 아브라함처럼 나도 주님께서 지시한 땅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야 되겠다. 뿐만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아브라함을 본받아서 나도 복의 통로가 되어서, 그래서 더 나간다면 나를 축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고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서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그러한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을 내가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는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읽을 때 자기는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아, 내가 무슨 감히 아브라함과 같은 존재일까? 내가 감히 무슨 열국의 아버지 믿음의 선배 정도가 내가 될 만한 사람인가? 그러니까 겸손하게 본인이 생각을 하신 것이죠. 감히 내가 아브라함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오히려, 오히려 내가 복받는 것은 이 시대의 아름, 아브라함과 같이 쓰임을 받고 있는 아브라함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그분들을 내가 축복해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복을 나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믿음을 가지고서 결국에는 그때부터 이 말씀을 스스로가 깨달은 이후부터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아브라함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신 그 영적인 거장들과 자기 멘토, 그분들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꾸준히 그분들을 위해서 축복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축복을 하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같은 그 영적인 거장들을 축복하면서 기도하니까 언제부터인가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본인 자식에게도 이렇게 큰 은혜의 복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간증으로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을 개인의 신앙 고백으로 그렇게 해석하시는 목회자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을 듣고 저도 언제부턴가 꾸준히는 아니지만 기도할 때 생각이 날 때마다 한국교회를 이끌어가 계시는 영적인 거장들 리더십들이나 또한 전 세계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영적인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습관이 제 몸에도 배게 되었습니다. 왜냐? 그분들을 축복하면 저도 복받으니까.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그 아브라함을 축복한 자에게 복을 내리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요. 저의 영적인 멘토를 위해서 또한 축복하면서 기도하고 저를 가르쳐 주셨던 은사님들, 제가 지금까지 거쳐나가면서 저를 돌봐주셨던 영적인 멘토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했던 그러한 습관이 저에게 또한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두 번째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대한 해석이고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또 다른 관점의 해석으로, 또 다른 또 하나의 세 번째 해석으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본래의 이스라엘 유대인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또한 현재의 아브라함의 그 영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아브라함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영적 거장들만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사실은 조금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여러분, 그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그 근거가 있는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이 말씀 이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고, 창세기 십이 장에 허락하여 주신 복이 유대인들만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주님을 믿는 모든 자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유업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시게 되면요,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논리대로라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내가 복을 받으려면 아브라함 자손을 축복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이 실질적으로 지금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될 수도 있고, 또한 아까 말씀을 드렸던 대로 나의 영적인 멘토, 그리고 오늘날의 아브라함의 역할을 하고 있는 영적인 거장들, 영적인 리더십들이 될 수도 있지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기록된 그 복을 받기 위해서면, 위한다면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서로 축복하며 서로 격려하며 칭찬하며 우리가 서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서로 그 축복을 빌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가 복을 빈 대로 그 약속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복으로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여러분께서 복받기를 원하신다면 함께 믿음의 그리스도의 영적인 우리 가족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시는 것을 멈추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복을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될 수 있는 대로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그 축복의 말은 그를 내가 축복하는 것이지만 결론은 그 복을 빈 것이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반대로 우리가 격려를 게을리하고 칭찬에 인색하고 상대방을 축복하는 것에 마음을 쓰지 않으면 결국 내게 돌아올 복을 내가 그냥 잠재우고 쉬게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에는 축복의 말만 있지 않고 저주의 말도 있죠. 아브라함 자손을 저주하면 똑같이 그 저주를 빈 그 사람들도 저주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이 저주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우리는 축복할 수 있는 권세만 있지 저주할 수 있는 힘은 없어요. 그럴 권세도 없고 그럴 권한을 주님께서 주신 적이 없습니다. 축복하는 권세, 그 권한만 주셨어요. 여러분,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복을 빈다는 뜻이거든요. 복을 빌 때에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반대로 저주는 우리가 저주하지만 사실 저주의 권세는 우리에게 권한이 없어요. 저주는 누구의 것이냐면 저주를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주님께 속하였다라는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 있는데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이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은 원수에 대한 것은 주님께 속한 것이다. 그에게 너희가 뭐를 하려고 하지 마라. 그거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그냥 맡겨버리라. 오히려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시게 되면 그 악한 마음 생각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악은 악으로 갚지 말라. 오히려 선한 일을 해라. 더불어서 모든 사람들과 할 수만 있다면 화목하라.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것을 우리에게 좀 적용할 수 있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 저주하지 말라. 그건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할 수만 있다면 축복해라. 선한 말을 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신앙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이 말씀 가운데 서 있고 오늘도 강론을 듣고 계시지만 사실은 내 신앙, 내 신앙 챙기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챙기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떤 단 한 구절도 개인의 신앙, 그 개인의 구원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 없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두 다 공동체의 구원과 공동체의 복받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 한 사람에 대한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한 말씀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내가 믿는 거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주님은 놀라우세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주 예수를 네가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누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 항상 공동체입니다. 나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이 구원을 얻어야 돼요. 거기까지 나아가는 것이 맞는 겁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나, 내가 구원을 얻는 것이라고 하셨으면 나만 구원받으면 끝인 것이죠. 그러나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관심은 너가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얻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가운데 있어서도요, 룻기, 룻에 대한 한 아줌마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아주, 아주 그 개인적인 개인사 이야기 같은데요. 그 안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제가 룻기에 대해서 뭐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그 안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주님 앞에서 살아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의 어떤 단 한 구절도 각 개인의 구원의 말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이 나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함께하고 있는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갈까를, 어떻게 주님 앞에 순종할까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들을 때 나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주님의 놀라운 세계를 살아갈 때 관계 가운데서 살아가거든요. 주님께서는 아브라함, 아니, 그 아담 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와와 같이 창조하셨어요. 한 사람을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니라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요, 관계를 맺지 않으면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무너집니다. 죽어갑니다. 관계를 맺어야 돼요. 그것이 주님께서 창조하신 질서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아무리 친밀했던 관계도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언젠가는 갈등이 오게 됩니다. 아무리 죽고 못 산다, 그렇게 해서 좋아가지고 서로 결혼을 했다 할지라도 부부 사이에 관계 갈등은 늘 일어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관계를 갈등 가운데 빠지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그러면 시간 문제라면, 당연한 거라면 그 관계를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우리가 당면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 관계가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마조마조마 하는 게 문제가, 그것을 잘 좋은 관계를 유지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당연히 갈등 가운데 어쩔 수 없이 갈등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들어갔다면 어떻게 회복하느냐, 그 방법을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형제 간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 부부와의 관계가 더욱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 때란 내 일터에서, 직장에서, 또한 뭐 동료와의 관계가 어려워질 때도 있고요. 당연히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관계도 충분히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떻게 풀어가느냐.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의무요, 우리가 찾아야 할 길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거를 정리를 하지를 못하면 형제나 부부관계나 직장이나 그 관계는 더 멀어지겠지요. 그리고 마음에 서운한 마음이 쌓이고 쌓이고 더 쌓여지면 그건 심해질 것입니다. 더 심해지면 마음속에 좋은 생각이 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이 계속 쌓이겠죠. 그러면 그 생각이 쌓이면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나쁜 말이 나가게 됩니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내 입에서 말이 나가게 되는데 그것이 쌓이고 쌓이게 되면, 나쁜 말이 쌓이면 무슨 말이 되냐면 그 나쁜 말이 쌓이면 결국엔 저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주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저주가 있는가 하면 소극적인 저주가 있습니다. 적극적인 저주는요, 직접적으로 curse를 하는 거예요. 저주를 하는 거예요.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걸 비는 거예요. 그러나 소극적인 저주는 무엇이냐면 그 사람에게 대해서 직접적으로 안 좋은 것을 빌지는 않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는 겁니다. 비난하는 거죠. 이게 소극적인 저주예요. 비난의 말, 나쁜 말, 저주의 말. 이것은 상대방의 영혼을 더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낙심하게 될 뿐만 아니라 더 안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 말을 한 사람은 괜찮을 것 같지요. 비난했던 말을 한 사람은 괜찮을 것 같지요. 나쁜 말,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괜찮을 것 같지요. 아니요. 안타까운 것은 그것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왠 줄 아십니까? 아브라함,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그 영혼을 라가라 하고 바보라 하고 저주하면 주님께서는 분명히 거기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시편 백구 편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떠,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아멘. 여러분, 나쁜 말 하게 되면은요, 그 나쁜 말, 그 말을 하고 있는 나 자신이 파괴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어떻게 됐다고요? 십칠 절에 그를 멀리 떠났다. 멀리 떠났다. 그러니까 복을 즐겨, 복을 빌기를 즐겨하지 않으면 그 복이 떠나간대요. 복이 떠나간답니다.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그 저주가, 저주를 말한 사람의 뼛속에 들어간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복받기를 원하면 축복의 말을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칭찬의 말, 격려의 말, 그 말들이 넘쳐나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 가운데 저주의 말은 끊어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그 치료의 말, 선한 말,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술의 그 권세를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하라고 그랬어요. 대접이 좋은 대접이면 좋은 대접이 오겠지요. 그러나 나쁜 대접, 악한 대접이라면 악한 대접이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것은 축복하는 것밖에 없어요. 비난하는 것, 저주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몫입니다. 주님께로 돌려버려야 돼요. 혹시라도 십 년 가운데 가족 관계에서나 어느 무슨 관계에서라도 마음 가운데 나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다 고쳐놔야, 고쳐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 그 사람 생각만 하면 축복이 저절로 도망가는데 어떻게 합니까? 아, 정말 싫은 사람을 어떻게 그 축복을 합니까? 뭐 생각으로선 좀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입을 열어서 말하기는 정말 너무 힘든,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그러시다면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떻겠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기 힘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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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적어도 기도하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좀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도 조금 노력하면. 하나님, 아, 저 정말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그런데 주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좋은 뜻을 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축복은 좀 힘들고 하나님 긍휼히 여기는 마음 달라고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그래도 내가 순종하려고 여기까지 오니까 성령 하나님 좀 이끌어 주셔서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그를 위해서 축복할 수 있는 능력도 제가 소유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그분이 또한 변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우리에게는 축복할 수 있는 권세와 고난만 있고 저주의 권세와 고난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축복을 하면 그 복이 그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도 임하고요. 불편한 관계면 가만히 내버려두면 불편해지고 더 안 좋아지고 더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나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나쁜 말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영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분 때문에 내가 힘들어요. 힘든 마음 주님 아시니까 주님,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이 마음을 주님 아시오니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저를 좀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이 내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게 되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선한 말, 격려의 말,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 안에서는 가정에서나 우리 교회에서나 치료의 말, 축복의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